자, 합성함수 그래프 같이 한번 봅니다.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 에프엑스를 지엑스에다가 넣어주는 거를 합성함수라 그래. 자, 에프엑스 따로 있고 지엑스 따로 있는데, 어, 자, 지금 합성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굉장히 중요하고 좀 어려워. 집중 좀 해주셔야 되거든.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서술형 풀이에 맞춰서 교과과정 그대로 문제 푸는 방법 하나 하고, 객관식 풀 때 좀 빨리 푸는 방법하고 두 가지를 지금 설명을 할 거야. 첫 번째 서술형 풀이 같은 경우에는 에프엑스를 지엑스에다 넣어주는 거거든. 자, 그러면 이 지엑스가 어떤 게 돼 있는지를 한번 보는 거야. 일단 여기랑 여기랑 두 개를 구하셔야 되거든. 지엑스를 보면 x가 영에서부터 일일 때랑 x가 일에서부터 삼일 때로 이렇게 나뉘어질 거야. 자, x가 영에서부터 일일 때는 일, 이를 지나는 원점 지나는 직선이니까 지엑스를 이엑스라고 둘 수 있을 거고, 일에서부터 삼일 때는 일, 이랑 삼, 삼을 지나. 일단 이거 가지고 기울기를 먼저 찾으면 빼니까 이분의 일이 되거든. 자, y는 이분의 일 쓰고 일, 이를 대입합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라고 만들 수 있겠지. 그래서 이 지엑스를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사니까 이분의 삼이 돼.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놓을 거야. 자, 그리고 나서 f를 지엑스에다가 넣는 거거든. 이렇게 넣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엑스가 영에서부터 일, 일에서부터 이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x 자리에다가 에프엑스를 넣는 거니까 에프엑스가 영에서부터 일, 에프엑스가 일에서부터 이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 즉 에프엑스 여기에서 영에서부터 일, 일에서부터 삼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즉 이 부분은 아래쪽에 있는 이 부분들은 지엑스에다가 대입을 할 때, 에프엑스를 지엑스에 대입할 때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야. 그리고 에프엑스 부분이 일에서부터 삼일 때 요 파란색 부분들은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쪽에 에프엑스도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영에서부터 이분의 삼까지는 영, 영과 이분의 삼, 삼을 지나. 그지? 그러면 이거분의 이거 하면 기울기가 이분의 삼분의 삼 하니까 약분하면 기울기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요 직선은 y는 이엑스거든. 그리고 얘도 구하셔야 돼. 대칭이지. 그래서 기울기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될 거고, 삼 넣었을 때 영이 되려면 플러스 육이라고 만드시면 될 거야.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이쪽 빨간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데 일이 될 때, y 값이 일이 될 때 구해보니까 얼마냐면 x가 이분의 일이라고 구할 수 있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 일이 될 때를 찾으면 이엑스가 오니까 x가 이분의 오라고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이걸 다시 나눠서 이제 문제 푸는 거야. 영에서부터 x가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에서부터 x가 이분의 삼일 때, 영에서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에서 이분의 삼일 때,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오일 때, 이분의 오에서 삼까지 이렇게 나눠서 네 가지를 풀어주는 거야. 그걸 풀어서 이제 그래프로 그리면 끝나는 거거든. 자, 에프엑스를 지엑스에다 넣을 거라 그랬어. 자, 빨간 부분이지. 빨간, 빨간 부분 여기 이엑스를 어디다가 지엑스에다 넣을 거야. 그러면 어, g dot 에프엑스는 요거를 이엑스를 여기다 넣으면 이에 이엑스가 되는 거고, 그래서 사엑스 나올 거야. 자, 두 번째 g의 에프엑스 여기 구하는 거지. 자, 이엑스를 파란색에다가 넣어 주셔야 돼. 그럼 이분의 일에 이엑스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될 거고, 그래서 x 더하기 이분의 삼이 나와. 세 번째 지에프엑스 똑같이 구하는 건데 요 파란색이지. 파란색 부분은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이거를 어디다가 여기다 넣어야 돼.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분의 육, 이분의 육하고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구가 되겠지. 자, 그리고 네 번째 g의 에프엑스 얘도 똑같이 구해주는 거야. 자, 이분의 오에서 삼까지, 이분의 오에서 삼까지 요거, 요 부분을 어디다가 빨간색에다가 넣어달라는 얘기야. 여기다가. 그럼 마인 이 쓰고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겠지. 그렇게 해서 네 개를 구했거든. 네 개를 차례대로 맞춰서 넣어주시면 끝나는 거야. 자, 구한 것처럼 일, 이, 삼, 사처럼 이렇게 똑같이 구해 놓으시고 그거를 영에서 일까지 기울기 사, 이분의 일에서 삼까지는 기울기 일, 기울기 마이너스 일, 기울기 마이너스 사로 맞춰서 그려주시면 끝나는 거다. 자, 요거 한번 연습해 보셔야 돼. 서술형에서 풀이 반드시 나올 거거든. 자, 그러면 이렇게 안 풀고 다른 방법 객관식 풀이도 있다 그랬지. 객관식 풀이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객관식 풀이는 어떻게 푸냐면, 자, f가 똑같이 이렇게 한번 그려놓을게. 이렇게 에프엑스가 그려져 있고 지엑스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
맞지? 음, 자, 이렇게 그려져 있다. 이고 삼이고 여기가 이분의 삼이고 삼으로 그려져 있다. 맞지? 자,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어 하는 거는 여기 지엑스지. G를 어디다가 넣자? G에다가 에프엑스를 넣자 이거야. 자, 그러면 지엑스가, 지엑스가 영에서 일까지랑 일에서 삼까지로 나눠져 있으니까 이걸 보고 똑같이 여기다가 일과 삼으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건 똑같아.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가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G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영에서 일까지 일에서 삼까지로 나눴어. 자, 그래 놓고 이 점들을 지금 각각 구해주는 거야. 한 개씩. 자, 에프엑스에다 일단 먼저 넣고 나중에 G에다 넣는 거지. 자, 얘를 똑같이 구해보니까 이분의 일과 이분의 오까지는 구하셔야 돼. 여기가 y는 이엑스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y에다 일 넣어서 x를 이분의 일이라고 찾아주는 거야. 이렇게 점을 네 개를 찾으시고 다섯 개를 찾으시고 일단 한 개씩 넣어주는 거야. G에다가 에프엑스 넣는다. 자, 영을 먼저 대입을 하면 F에서는 y값이 영이 나와. 마찬가지 이분의 일을 넣으면 y값이 일이 나오고 이분의 삼을 넣으면 y값이 삼이 나와. F에다 먼저 넣은 거야. F에다가 이분의 오를 넣으면 일이 나올 거고 삼을 넣으면 영이 나올 거야. 됐지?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영을 G에다가 넣어주는 거야. G에다가 넣어주면 영이 될 거고 일을 넣어주면 일 넣어주면 이라는 거 알 수 있지. 자, 그리고 삼 넣어주면 삼이야. 일 넣어주면 마찬가지 이, 이 넣으면 영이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영, 영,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삼, 삼, 이분의 오, 이 이런 식으로 점을 찍어주는 거야. 삼, 영까지. 그렇게 해서 영, 영, 이분의 일, 이, 이분의 삼, 삼, 이분의 오, 이, 삼, 영을 찍은 다음에 연결만 시켜주시면 완성이 될 거거든. 그래서 처음 서술형 풀이 요거 적는 거 전체 다 해서 요거 만드는 것까지 만들고 그림 그려주는 것까지 하셔야 되고, 이거랑 동시에 객관식으로 바로 푸는 방법까지 연결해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거야. 자, 쉽진 않거든. 요 정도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반드시 연습하셔야 되는 거야. 한 요 정도 정도는 직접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랄게. 자, 그리고 구 번 문제 잠깐 봅시다. <clears throat> fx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f에 에프엑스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거, 이거의 모든 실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 자, f에다가 세모를 넣었을 때 영이 나오는 거야. 근데 세모가 뭘까? 영이 나오는 부분은 요렇게 점이 세 개가 있겠지. 그래서 세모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이와 영과 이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거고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를 찾아보니까 없고 에프엑스가 이가 되는 걸 찾아보니까 이 두 점이 나와. 그지? 그 여긴 없고 이가 되는 거는 마이너스 사와 사가 될 거고 또 영이 되는 것도 찾아야 되지. 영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이, 영, 이라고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모든 실근은 요 다섯 가지가 정답이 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만 마무리합시다.